잠실주공 5단지는 기존 3,600세대에서 6,387세대로 변경하는 재건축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현 조합장 임기가 올해 12월 만료가 예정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조합에서는 조합장을 연임할 건지 말 건지를 그냥 찬반 투표로 하겠다라고 추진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에 대해서 송파구청이 직선 선출이 아니면 정당성이 부족해서 사업이 잘 진행될 수 없다라면서 그렇게 안 하면 인가를 반려하겠다라는 방침을 내세웠습니다. 결국 조합장 선출 방식이 어떻게 되어야 되냐가 법적 쟁점인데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조합 임원의 선출은 조합원 총회에 직접 선거로 선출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정관에 따라서 일정한 연임 규정이 있다면 찬반투표 방식이 가능할지 이게 문제가 되는데요. 이번 사안의 또 다른 핵심으로는 찬반투표로 연임을 할 경우에도 법적 정당성을 갖는가라는 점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또 행정청의 인가 권한과 관련해서 송파구청에서 직선제가 아니면 인가를 거부하겠다라고 했는데 과연 이런 사유를 이유로 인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지, 그런 권한이 있는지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조합에 어떤 절차상 하자가 있다고 할 경우에 당연히 행정청은 이럴 이유로 인가를 거부할 수 있는 것은 맞는데요. 그렇지만 민주적 정당성 부족이라는 논리를 내세워서 인가 거부도 가능한가, 이게 다툼이 예상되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업 일정이 지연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조합원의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도 커지는 것 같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과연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보면 조합원 입장에서는 절차적 하자 없는 직선제 선출이 장기적으로는 가장 안정적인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조합 측은 지금 찬반 투표 방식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찬반으로 가자라는 건데요. 그렇지만 이럴 이유로 진짜로 행정청이 인가를 거부한다면 결국은 법적 분쟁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보면 행정청과 법원 판단에 따라서 재건축 일정이 지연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금융비용이 당연히 일정이 늘어나면 증가하고요. 그러면 당연히 조합원 부담도 확대될 수밖에 없겠죠.